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 십이 절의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 여섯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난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런 우리는 영생의 소망이 없이 세상에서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심으로 아들을 믿으면 영생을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죄에서 자유함을 얻습니다. 또 죄가 주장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영생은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생명으로 거듭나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예수를 바라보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에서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는 생명이 그의 삶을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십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생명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십니다. 예수를 믿었던 수많은 사람들은 아들이신 예수 안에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구주이심을 신앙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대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삶의 주인입니다. 즉 예수께서 거하실 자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지 않은 것입니다. 그들은 보이는 세계만 믿는 사람들입니다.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예수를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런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예수가 아닌 다른 예수를 찾는 것입니다. 즉 복음이 아닌 것을 듣기를 좋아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복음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듣기 원하는 것은 땅의 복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영혼이 목마를 수밖에 없는 삶을 스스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다른 예수를 전하면 저주를 받습니다. 우리에게 아들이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아들이 있는 사람은 생명에 거합니다. 그런 삶은 예수로 말미암아 풍성한 생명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들이 없는 사람은 사망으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예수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직도 예수 안에 거하지 않는다면 이 시간 회개하시고 주 예수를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영생을 누리는 삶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